여러분 안녕, 기규입니다. 대~한민국! 제가 시험기간이라 간략하게 설명만 드리는 점 정말로 죄송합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패치, 이벤트, 프로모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패치로는 업데이트와 버그 수정이 있는데요. 2차 비밀번호 입력이 숫자 4에서 8 자리에서 문자 플러스 숫자에 6에서 8자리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또한 2차 비밀번호 변경을 게임 내에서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고동역의 데이터 교환의 크기 교환 중 정보상 디지몬의 단수가 표기되어 좀 더 수월하게 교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디지몬 보관소 확장 플러스 1 아이템이 인벤토리에서 사용하는 것 외에도 디지몬 보관소 내에 잠금 표시를 오른쪽 클릭을 해서 해제가 가능해졌습니다. 저번 업데이트이지만 디지몬 보관소의 UI가 변경이 되었고 기존에 나열하여 번호 탭을 눌러 이동했던 것이 스크롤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또한 필터 기능이 추가되어 빠르게 디지몬을 찾을 수 있으며 성장기가 같은 디지몬의 계열 정보를 표기하여 잘못 꺼내는 일을 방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디지몬 보관소 내의 인큐베이터가 위탁 육성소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다음은 버그 패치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버그 패치는 확성기를 사용할 때 최근 채팅 텍스트가 표기되는 버그가 있었는데 지금은 수정이 되어 확성기를 할 때 표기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간이 퀘스트 목록을 다듬해도 간이 퀘스트 목록 영역을 클릭 시 클릭이 안되는 점을 수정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번 업데이트 패치였고 다음은 이벤트입니다. 우선 이벤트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월드컵 그리고 피노키몬 카드 이벤트입니다. 우선 피노키몬 카드 이벤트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립니다. 매일 접속 보상으로 30분, 60분, 90분, 120분마다 카드 투표지를 받습니다. 하루 최대 받을 수 있는 카드는 500장이고 이렇게 받은 카드 투표지를 다트본부 중앙에 피노키몬에게 가면 5가지의 카드가 나옵니다. 이 5가지 카드 중 자신이 원하는 카드에 투표지를 넣으면 해당 카드를 투표하게 됩니다. 이렇게 매일 투표를 하다가 다음 점검 때 총 결산을 하여 5가지 카드 중 득표수가 가장 낮은 카드가 우승하게 됩니다. 즉, 가장 많이 득표한 카드가 이기는 게 아니라 가장 낮은 득표수의 카드가 이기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긴 카드에 투표한 사람은 피노키몬의 승리 보상품 아이템을 주고 그중 우승 카드에 투표를 가장 많이 한 1등에게는 원하는 아이템 1종을 준다고 합니다. 아직은 저 원하는 기준을 자세히 몰라 어디까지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기적의 귀걸이! 그리고 우승 카드에 투표한 7위, 17위, 27위, 37위, 47위 유저에게는 피노키몬의 5단 용병알을 준다고 합니다. 피노키몬의 승리 보상품에서 나오는 아이템입니다. 피노키몬의 5단 용병알에서 나오는 디지몬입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상품과 디지몬은 다 나오는 게 아니라 목록 중 한 개가 나오는 겁니다. 팁을 드리자면 난 우승에 관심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5가지 카드에 한 장씩 넣거나 100장씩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벤트는 월드컵에 관련된 이벤트입니다. 좀 많지만 어렵진 않습니다. 우선 월드컵을 기념해 치킨에 관련된 물약이 떡상했습니다. 치킨 콤보, 더블 치킨 콤보의 회복 능력치가 5배 증가하여 치킨 콤보는 체력 8000, DS 6000을 회복하고 더블 치킨 콤보는 체력 1만, DS 8000을 회복합니다. 다음 버닝 이벤트로 월드컵에서 대한민국의 경기날에 하루 동안 경험치 1000%를 한다고 하니 레벨업을 노려보세요. 날짜는 18일, 24일, 27일입니다. 다음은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죽어도 tamer, 디지몬, 경험치 하락 페널티가 없어집니다. 다음은 우리나라의 경기 결과에 따른 이벤트인데요. 우선 우리나라가 골을 하나 넣을 시 잘한다 대한민국 응원의 선물 상자를 줍니다. 나오는 아이템은 이렇고 그중 하나만 나옵니다. 우리나라가 경기에서 우승할 시 장하다 대한민국 승리의 선물 상자를 지급합니다. 나오는 아이템은 이렇고 그중 하나가 나옵니다. 그리고 16강을 진출할 시 이벤트가 연장된다고 하네요. 다음은 축구공 이벤트인데요. 필드몹을 사냥할 시 확률적으로 황금의 축구공과 경험의 축구공이 나옵니다. 경험의 축구공을 스캔할 시 경험치를 주는 보석을 주고 황금의 축구공을 스캔할 시 비트 금괴를 줍니다. 이때 비트 금괴는 한 금괴로 중복돼서 쌓이니 스캔한 만큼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안됩니다. 다음은 우리나라의 진출 및 우승에 따른 결과에 따라 캐시 아이템 할인율 이벤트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출석 체크 이벤트. 이번 출석 체크 내용물이 조금 변경이 되었습니다. 각 주의 첫날은 랜덤 데이터 또는 중급 랜덤 데이터, 둘째 날은 백업 디스크, 셋째 날은 실 해제, 넷째 날은 에보류터, 다섯째 날은 랜덤 강화 디지클론 상자 D에서 S, 여섯째 날은 옵션 수치 변경 스톤, 일곱째 날은 첫 주와 둘째 주는 랜덤 강화 용병알 알파, 베타, 셋째 주는 랜덤 강화 용병알 4에서 5단, 넷째 주는 조그레스 용병알. 이번에 바뀐 출석 체크 목록은 전보다 훨씬 알차네요. 마지막으로 프로모션 이벤트입니다. 너무 많아서 딱 좋다고 생각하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축구 유니폼을 판매합니다. 경험치를 올려주는 노랑 유니폼, 기본적인 초록 유니폼, 쓸 곳이 없을 것 같은 빨강 유니폼, 이렇게 세 가지의 색의 유니폼을 각각 30일, 60일, 90일을 이벤트 판매 중입니다. 가격은 각각 9,900원, 18,900원, 26,900원입니다. 실 해제도 이벤트가 있는데요. 같은 가격 1,000원에 10개에 10개를 더 줘서 총 20개를 1,000원에 살 수 있습니다. 이 이외에 프로모션은 딱히 그렇게 좋다고 생각되지 않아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프로모션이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 참고해주세요. 이상 여기까지가 이번 업데이트였습니다. 월드컵 축제 시즌이다 보니 이벤트도 많고 재미난 이벤트 컨텐츠도 있네요. 이벤트 기간도 7월 11일까지이니 재밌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빠띠.